라이언입니다. 태국에서도 물가가 치솟고 있습니다. 소비자 물가지수는 거의 8% 정도 올랐다고 발표되고 있지만 실제 느끼는 체감상의 물가는 그 이상으로 보이는데요. 지난번에 태국에서 거의 모든 음식의 재료로 쓰이는 계란 가격이 약 20% 정도 이상 상승하였다고 말씀드렸는데 거의 모든 부문에서 가격이 오르고 있는 추세입니다. 오랜 기간 태국 정부에서 동결해온 택시비 기본요금 35바트를 45바트로 올리겠다고 얼마 전에 발표도 하였고, 전기세도 유닛당 4바트에서 4.72바트로 인상하였습니다. 전기세가 0.72바트 올랐다는 의미는 유니트당 무려 18% 인상되었다는 것이고, 전기세가 한꺼번에 18% 오른다는 것 상당한 폭의 인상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길거리 음식도 마찬가지네요. 예전에 40바트 정도에서 먹을 수 있던 쌀국수, 흔히 외국인들이 쉽게 접하는 쌀국수 55바트에서 60바트 이상 거의 대부분의 가게들이 인상된 요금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No, God, please, no! No!
물론 서민들의 가계 부담을 고려해서 임금 인상에 대한 조치도 있었죠. 하지만 방콕이 최고로 높은 수준인데도 1일 임금 하루에 353바트, 겨우 353바트로 책정되었습니다. 일당 353바트라 하면 월 10,590바트, 채 40만원도 안 되는 돈이죠. 회사나 식당 등을 운영하는 분들은 직원을 채용하는 경우에 최저 1,600바트를 지불하면 되는 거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전히 낮은 급여이고 물가가 오르는 데 비하면 택도 없는 인상입니다. 한마디로 태국 일반 서민들의 주름살은 깊어만 깊어만 가고 있는 실정이라 보시면 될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태국 사람들 뭐 특별하게 불만을 드러낸다든지 정부에 항의성 시위를 한다든지 이런 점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태국인들이 가진 기본적인 마인드, 그 성향을 잘 드러내는 단편이기도 합니다. 주어진 현실에 순응하고 또 받아들이는 자세, 그렇게 말할 수 있겠죠. 태국 물가도 마구 치솟아 오르고 있는데 태국에서 멤버십, 가라오케 이런 데나 다녀서는 안 될 테죠. 그래서 준비한 영상, 태국의 자유여행을 왔을 때 어떻게 하면 저렴한 가격으로 즐기면서 또 태국을 느끼면서 여행을 잘 할 수 있을까요? 썰을 풀어보려고 합니다. 이번 영상은 다분히 라이언이 태국에서 오랜 기간을 생활하면서 느껴온 경험칙으로 푸는 썰이니까 동의하지 않는 분들도 있기도 할 겁니다. 경험칙이라는 건 개인이 가지는 성향에 따라서 다르게 만들어지니까요. 비교적 저렴하게 태국 찐 여행과 놀자판 여행을 시작해봅니다. 태국에서 알려진 멤버십 카라오케는 다양하게 눈을 즐겁게 해주는 요소, 쉽게 말해서 이쁜 것들이 많아서 좋고 서비스가 대체로 하이 퀄리티일 가능성이 높죠. 하지만 너무 너무 비쌉니다. 사람이 가서 한 잔 마신다 해도 평균 12,000바트에서 15,000바트 이상 정도는 기본으로 써야 합니다. 태국에서 술 한 잔 마시는데 평균 60만원 가까이를 쓴다는 거, 그것도 술만 마시는데 60만원이라니 차라리 말 잘 통하는 한국에서 마시는 게 훨 낫지 않을까요? 싸게 마시는 법 기본은 이렇습니다. 외국인들, 한국인들이 태국에서 장기 거주하게 되면요, 숙소를 구하는 곳이 주로 방콕 BTS 라인 중심가 쪽으로 숙소를 렌탈합니다. 방 하나 딸린 숙소라도 한 달에 평균 15,000에서 2만 바트 수준, 그 이상도 있습니다. 그 정도 수준에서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하지만 조금만, 아주 조금만 중심가를 벗어나게 되면 렌탈 가격은 뚝 떨어집니다. 조금만 외곽으로 나가서 숙소를 잡으면 방이 두 개 딸린 콘도라도 월 15,000 이하로 떨어지는 거죠. 마찬가지 방법입니다. 약간 떨어진 외곽 지역, 예를 들어서 온누, 우돔숙, 방나, 삼롱, 나산 뭐 이런 지역에 숙소를 구하면 월 임대료도 떨어지면서 태국인이 실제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태국을 진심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겁니다. 중심가로 분류되는 수쿰빗 지역, 아속, 통로, 에까마이 이런 곳에서 백날 살아봐야 태국이 무엇인지, 태국인의 찐 생활이 어떤 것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그냥 여행 오는 겁니다. 게다가 이런 약간 떨어진 외곽 지역에도 태국 술집, 마사지 가게, 아봄누엇, 아봄누엇 아시죠? 라이언TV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아봄누엇 다 있습니다. 그리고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가격은 저렴합니다. 예를 들어서 온누시라는 정도 동네만 가더라도 달라집니다. 쉽게 표현하자면 온누 86에 가면요, 깔끔한 술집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말하는 이런 곳은 외국인이나 한국인들은 거의 모르는 생소한 곳이라 보셔도 됩니다. 일단 서비스가 좋습니다. 태국인들이 주로 찾는 곳은 대부분의 가게들이 서비스가 좋은 편이고 싸가지 없이 외국인이라고 함부로 말을 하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죠. 순박하다고나 할까요? 가게에 딱 들어서서 아가씨를 앉히면 두 덤, 덤당 240바트입니다. 그러니까 두 덤 480바트, 18,000원 정도로 시작을 하고 책정하는 시간도 길다 보니까 몇 시간 앉아서 놀아도 1,000바트를 넘기가 어렵죠. 술은 원하는 대로 시키면 됩니다. 맥주 좋아하는 분은 그냥 맥주 한두 병 주문해서 앉아서 노닥노닥거려도 누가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특별히 멤버십을 끊으라는 둥 헛소리도 않고요. 그냥 편안하게 아가씨와 앉아서 분위기를 즐기면 되는 데다가 주변이 대학이 있어서 대학생들도 알바하러 오고 그러니까 뭐 물도 괜찮은 편이죠.
몇 시간 앉아서 놀고 계산을 하더라도 2000바트 잘 넘지 않을 겁니다. 물론 비싼 술 시켜 먹으면 많이 나올 테지만 말입니다. 게다가 말입니다. 주변에 앉아있는 태국인들 라이언이 유심히 보니까 그거 있잖아요. 손장난도 꽤 많이 하더군요. 아니요. 라이언은 점잖게 대화만 하고 마셨지만 말입니다. 이런 중간 규모의 술집들 대체로 가격이 비싸지 않고 비교적 저렴하지만 만만하게 보이게 되면 바가지 쓸 위험 있습니다. 여기뿐만이 아니고 싸게 술 한 잔 아가씨와 앉아서 마실 수 있는 장소는 사실상 찾아보면 많이 있죠. 이런 장소가 좋은 건 가격적인 면에서 뿐만이 아니라 태국을 느끼고 알 수 있는 기회가, 그런 기회가 되기도 한다는 점에 있고, 돈만 밝히고 외국인에게 외국인이니까 뜯어내려는 시내 중심가 술집들과는 확연하게 차이가 난다는 점에 있습니다. 좀 더 사고 좀 더 태국을 느끼시려면 지방으로 가야죠. 지방으로 나가면 확실한 차이를 더 느낄 수 있습니다. 방콕과 지방은 물가 차이도 느낌이 확 올 정도로 차이가 나고 태국인이 가진 순수한 분수한 감성을 체감할 수 있습니다. 술을 한잔하든가 마사지를 받든가 음식을 먹더라도 모든 면에서 차이가 납니다. 최소 2주일 이상 비교적 장기로 태국 여행을 오시는 여행자들 일주일 정도는 이런 곳에 호텔을 잡거나 숙소를 잡아서 한번 생활해 보시기를 권하고 싶네요. 이런 곳에서 생활을 하다 보면 그동안 라이언이 쭉 말한 게 아, 바로 이런 거였구나, 이런 게 태국 사람이구나 하는 걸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라이언이 말한 적이 있습니다. 술집 여자, 밤업소 여자들은 깊은 관계로 가는 건 가능한 피하시라고. 하지만 시내를 벗어난 곳 또는 지방에서는 비교적입니다. 아직 때 묻지 않은 여자들이 많은 편이죠. 이런 곳에서 만나는 밤업소 여자들은 물론 잘 보셔야 할 테지만 방콕이나 파타야 이런 곳에서 만나는 여자들보다는 순수하거나 아직 때가 덜 묻은 그런 태국 여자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되기도 할 겁니다. 아, 지난 영상에서 소개한 방콕 에까마이 소주방 더쿼드를 기억하십시오. 제가 여기 소개를 하러 갔다가 태국 여자들 4명이 옆자리에 앉았는데 말입니다. 아, 아직도 라이언이 먹히더군요. 나중엔 가게 인터뷰를 하러 간 건지 손님으로 놀러 간 건지 잊었습니다. 망각하고서 마구 춤추고 놀자판이 되어버렸죠. 우리 고피디도 함께 간 모 작가님도 지빈이 엄마만 아니었다면 라이언 사고 칠 뻔했습니다요. 이 비싼 돈 주고 밤업소 가느니보다 차라리 이런 곳도 태국 여자를 만나고 싶어하는 분들에게는 좋은 장소가 될 수도 있다는 점, 특히 여기 사장님에게 잘 어필만 하시면 바로 부킹 해드릴 겁니다. 옆자리 태국 여자들이 관심을 보인다 싶으면 과일 소주 한 병 옆 테이블로 주라고 서빙하는 친구에 딱 말하면 바로 game over입니다. 비싼 밤업소를 찾아가서 쓸데없이 돈 쓰는 것보다 오히려 이런 장소가 방콕 시내 분위기를 따라 즐기면서 일반적인 보통의 태국 여자들을 만나기에는 좋은 장소가 될 수도 있다는 점이죠. 인생 별거 없습니다. 나쁜 짓 말고 남 해치지 않으면서 즐길 수 있을 때, 건강할 때 마음껏 즐길 수 있는 여행이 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라이언이었습니다.